소자, 중자, 뭐 대자, 특대자 그 중에 어떤 걸 이제 마늘 종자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추석을 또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예, 여러분들한테 어, 올해도 내년을 위한 마늘 심는 시기가 이제 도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심기 전에 마늘 품종 선택, 그리고 마늘을 선택을 잘 하셔야, 종자 선택을 잘 하셔야 그해 마늘이 대박이 나느냐 쪽박이 나느냐 이게 되는데, 그 전에 미리 말씀드릴 거는 기본적으로 밑거름이 충분히 잘 들어가야 되는데, 밑거름편은 제가 예, 조만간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고요. 그 전에 어, 텃밭을 하시는 분들인지 혹은 귀농 귀촌 하셔갖고 마늘 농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 마늘 품종, 이 마늘 종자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자, 그러면은 마늘은 어떤 게 있냐? 보통 계절적인 차이 그리고 지역적인 차이에 따라서 난지형, 따뜻한 지역에서 심는 마늘, 그리고 한지형, 추운 데서 심는 마늘이 이제 나눠집니다. 우리 이제 그, 그 지역의 특색에 따라서. 자, 그러면은 난지형 마늘이 뭐냐? 자, 난지형 마늘은 우리가 남해 마늘, 뭐 올마늘, 스페인산 마늘, 보통 시중에 많이 나오고 있는 식당에서라든지 마트에 가서 표면이 그냥 둥글스름하고 사이즈가 크고 이제 깐마늘이 보통 유통이 많이 되고 있는 게 난지형 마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심는 시기가 어, 구월 초부터 구월 중순쯤, 우리 이제 남해 지역, 그러니까 따뜻한 지역, 뭐 중부 밑으로 해서 보통 심는데, 이제는 중부에도 심고 어, 차온데도 심기는 심어요. 그런데 따뜻할수록 일찍 심어서 일찍 수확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난지형은. 그리고 한지형은 추운 지역, 그 말 그대로 우리 중부 해서 이북 쪽으로, 예, 이쪽에 사이에 이제 보통 많이 심는데, 요 한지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우리가 빠르면은 구월 말 혹은 시월 초, 시월 중순 요렇게 이제 심어서 겨울을 이제 남고, 어, 한지형 마늘 종류는 이제 보통 어디가 있냐면 어, 의성 마늘이 있고요, 그리고 서산 마늘, 그리고 단양 마늘, 요렇게 보통 이제 한지형으로 이제 많이 이제 그렇게 되고 있고, 또 다른 또 지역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통 이렇게 이제 잡습니다. 잡아서 어, 쪽수는 한지형이 여섯 쪽에서 여덟 쪽, 아홉 쪽이고요. 사이즈가 좀 작은 반면에 난지형 마늘은 보통 열 쪽 이상에서 뭐 열네 쪽, 뭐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나고, 그리고 사이즈가 좀 더 더 굵어요. 그리고 어, 난지형 같은 거를 많이 심는 이유가 뭐냐면 사이즈가 굵고 그리고 무게가 많이 나가다니까 이게 이제 시중에 판매를 했을 때 가격도 요즘은 생각보다 많이 이제 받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 맛을 비교하면은 난지형과 한지형, 당연히 뭐 지역대에 따라서 난지형 마늘 맛있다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의성에 있다 보니까 이 난지형 거 마늘을 먹어봤는데, 난지형도 맛있지만 한지형의 그 특유의 고소하고 그 알싸한 맛이 우리가 나물 무쳐 먹거나 혹은 여러가지 음식을 해보면 차이가 조금 저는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제, 저희 마늘을 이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난지형도 당연히 좋겠지만. 자, 그러면은 난지형을 하시는 분들은 난지형 마늘, 올마늘이라든지 그런 거는 굵고, 예, 무게가 많이 나가는 그런 사이즈가 나는 마늘들을 구매를 저렴하게 하셔갖고 구월 중순부터 영천이라든지 남해 요런 쪽부터는 심으시면 되고요. 저희 의성 요렇게 좀 한지형 마늘을 심으시고 단단하게 저장을 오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한지형, 우리 여기 이제 의성 마늘입니다. 예, 의성 마늘입니다. 여기 이제 저 난지형보다는 더욱 단단하고 저장은 더 이제 우수합니다. 당연히 말리는 방법에 따라서 난지형도 오래 말릴 수가 있고 한지형도 오래 말릴 수가 있지만은 어, 그 같은 조건에서는 한지형이 이제 더 오래 가요. 더 오래 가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마늘을 구매를 하실 때, 어, 마늘의 이제 기본적인 크기가 있어요. 소자, 중자, 뭐 대자, 특대자, 그 중에 어떤 걸 이제 마늘 종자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늘도 그렇고 모든 식물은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유전자가 좋을수록 마늘 자체가 그 다음에 더욱더 그 유전자에 맞춰갖고 잘 자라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소자를 심으면 거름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어, 소자, 중자, 대자는 잘, 잘 안 나와요. 이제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보통 중이나 대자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특대는 너무 크다 보니까 기계로 심었을 경우에는 기계에 끼기 때문에 보통 중에서 대자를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한지형하고 난지형을 이제 사시면 난지형 가격이 뭐 그렇게 또 비싸진 않지만은 한지형을 사시면 마늘 자체가 가격이 또 비싸요. 일반적으로 씨마늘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중 사이즈라든지 대사이즈를 마늘을 구매를 하시려 그러면은 보통 한 접에 중자가 한 삼만 원 이상 되고 대자가 삼만 원 후반에서 사만 원 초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게 한 접 살라고 하고 뭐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크게 걱정이 되지 않겠지만은 좀 큰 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이 중다마, 대다마 이 크기의 마늘을 구입을 하려고 하면 목돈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이나 대자 중에서도 우리가 크기가 보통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중으로 보고 삼 점 오에서 이제 사가 넘어가면 이제 대로 보는데, 그 마늘 사이즈 중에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중 혹은 대, 요 둘 중에 선택을 해서 심으셔야 기본적으로 마늘이 한 해 심었을 때 중 사이즈라든지 대 사이즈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유전적인 법칙이기 때문에 멘델의 유전 법칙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갖고 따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이제 종자를 사용하셔야 되고, 나는 그런 가격이 비싸서 못 사 하시는 분들은 마늘 주화가 있습니다. 주화. 주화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제가 주화를 어, 챙겨주지 못했는데 어, 요거를 주화로 칠게요. 주화 마늘은 이렇게 통마늘로 되어서, 통마늘로 요렇게 통마늘로 되어 있는데, 이 주화 마늘을 한 해 심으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쪽마늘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주화는 어떻게 구입을 하느냐? 이거는 주화는 시중에도 판매를 하겠지만은 마늘 농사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직거래 농장을 하는데 가시면은 마늘 주화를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늘 주화가 되려 그러면은 어, 일반적으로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보통 마늘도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요. 자, 그 열매가 우리 마늘종 아시죠? 그 위에 보면 이렇게 꽃대가 있어요. 요 안에 보면은 애기 마늘도 이렇게 다 이렇게 마늘도 이렇게 있어요. 보시죠, 이렇게. 이게 지금 어, 마늘 주화에서 낳는 아, 마늘 꽃대입니다. 마늘 애기 마늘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땅에 심잖아요. 한 해 심으면은 요렇게, 예, 마늘 주화 마늘이 돼요. 통마늘, 통마늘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한지형이니까 지금 한 시월 초에 심잖아요. 이거를 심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마늘 수확 시기가 한 칠월 초, 뭐 유월 말 요리 되죠. 그때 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요런 쪽마늘이 돼요. 쪽이 갈라져. 이, 이 마늘 한 개가 쪽이 갈라집니다. 그 쪽이 갈라진 마늘을 또 우리가 수확을 하면은 요 마늘로 해서 종자를 하시는 게 가장 마늘이 이게 병해충에 강하고 마늘도 단단하고 저장도 오래 갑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마늘을 우리가 이 마늘을 보세요. 이 마늘을 계속 심고 그 다음에도 수확하고 또 심고 또 심고 또 심고 하자. 그러면 마늘 자체가 이 같은 씨로 하게 됐을 경우에 마늘이 병이라든지 그리고 마늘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집니다. 병이 약해요. 특히나 탄저병이라든지 혹은 흑색성 균핵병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마늘이 내려앉거나 문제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농사를 이제, 이제 마늘 농사를 많이 짓다 보니까 한 해 두 해 정도는 요 종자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 해를 위해서 요 마늘 그 주화 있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거 요거를 여번에 밭에다가 심어요. 심어서 그리고 이제 주화가 형성되면 요걸로 해서 그 다음에 또 심으면 쪽마늘이 되거든요. 그래서 주화 마늘을 이용한 씨마늘, 쪽마늘로 하게 됐을 경우에 얘네들이 더욱 건강하고 병이 튼튼하고 마늘도 사이즈도 굵고 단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씨로 계속했을 경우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마늘대, 마늘종 위에서 피는 그 주아, 애기 마늘을 심어서 주아 마늘로 만들고 쪽마늘로 만들고 그리고 육쪽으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늘을 사실 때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주아를 본인들이 심으시면 돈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농가 쪽에다 얘기를 해서 주아를 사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는 또 방법은 어, 한 해 주아 마늘을 하고 해서 씨로 되는, 예, 한 세대 씨로 되는 요 씨마늘, 씨마늘을 구입을 하시면은 심으시면은 한 이 회, 한 삼 회까지는 심으셔도 병해충에 저항이 있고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마늘 농사를 솔직히 시, 저, 짓기가 쉽지 않아요. 일반 그 분들은 마늘 농사를 좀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좀 덜한데, 그런 분들이 이제 기초 초보분들이 심었을 경우에 좀 더 이제 병에 조금 덜 저거하면서 어, 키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마늘 품종을 선택을 하실 때는, 씨마늘을 사, 아, 선택을 하실 때는 주아로 해서 심었는 씨마늘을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시중에 파는 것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만져보시고 이런 끝이 잡아 당겨 보고 쪽 빠지면 문제가 생깁니다. 쪽 빠지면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만져보고 단단하고 괜찮은 건지, 예. 그리고 안에 푹 꺼지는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마늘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나는 돈이 좀 저렴, 돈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마늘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한테 가서 마늘 요거 대에 나는 마늘, 그 애기 마늘이 있어요. 마늘 주아라고 그러죠. 그거를 좀 더 채취를 해, 마늘종을 좀 잘라주고 그거를 채취를 해서 심고 한 해 심고 두 해 심고 세 해째 심으면은 마늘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씨마늘을 사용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예, 마늘 농사를 지으실 때 마늘 품종 선택이 왜 중요한지를 아실 겁니다. 그거는 뭐 농사를 지어 보시면 아세요. 자, 보시면서 좀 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조금이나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마늘 종자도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밑거름입니다. 이 두 번째가 첫 번째랑 거의 뭐 강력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난지형하고 한지형 밑거름은 똑같아요. 그래서 밑거름을 어떻게 해서 넣으면은 마늘을 이제 굵고 단단하고 병이 들어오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마늘을 키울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